내 이름은 장경준, 고등학생 탐정이죠. 미란이와 같이 데이트를 하다가 검은 양복을 입은 수상한 남자들의 거래 현장을 목격했다. 그 장면에 정신을 빼앗긴 난 다른 한 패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그대로 당하고 말았다. 그 남자는 이상한 약물을 먹였고 정신을 차려보니
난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다.
절망하였지만 다시 돌아갈 방법을 찾지 못하였고 새롭게 삶을 살아가기로 하였다. 어? 열쇠가 어디 갔지?
무슨 말이야? 학회장님이 분명 거기 있다고 했잖아.
사건이 하나 발생했다.
야, 갑자기 왜 이래? 이 영상 코난이야? 야, 빨리 차고 가자. 시간 없어. 어, 이거 이건 아니.
아, 난 알았어. 난 명탐정. 진실은 언제나 하나. 범인은 이 중에 있어.
에? 그럼 도대체 범인이 누구야?
영교데이에서 여러분이 저희와 함께 범인을 잡아주세요. 제발요, 제발.